This is a dog.
Yeah, he was going to read that. Yeah.
어, 근데 뒤에 너무 예쁜데? 안녕.
뭐야? 이게 뭐야? 어, 나왔어!
많이 버려. 중요한 건 내가 이만큼 챙겨와도 가면 반도 안 챙겨온 거야.
아, 근데 니 여기 오래 다녔다 우리 생각해보면 이사 전에도 니 여기 아, 맞네.
니도잖아.
<laughs> 아니, 이스시 보니까 생각나서.
Last wart. Last 스시 소개해드리자면
뭐야 이거는? 시금치야?
아니.
어?
미역줄기.
아.
아, 니 주려고 했는데 씨발.
귀여워 귀여워. 콩떡아, 너 이름 왜 콩떡이야? 쑥떡.
음, 음.
맛있다. 하이파이브 하나? 하이파이브. 몰라? 하이파이브. 손. 아니, 손. 그냥. 맛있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한 봉지를 다 먹어버렸어. 지금 퍼스 여행을 가고 싶어서 뒤에 배경이 너무 예쁘다. 너무 저녁 비행기밖에 없어서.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
집 보러 가고 있는데 무슨 구글맵이 이런 길을 알려줘. 시끄러.
오씨. 어.
아, je prends l'examen aujourd'hui. 왜?
잘 먹겠습니다. 영어로 뭐야? Good food. 음, 국물 맛있다. 음.
야, 이 껍질을 먹어봐.
이거? Crispy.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판단할 수조차 없다. 나는 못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누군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사실 자체가 충격적으로 느껴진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나는 못생겼다.
나는 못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누군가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이다.
내 점심 이거랑 찔끔 남은 두유랑 아메리카노랑 빵집에서 산 맛있어 보이는 이거랑 헤헤.
피스타치오가 호주에 나왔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먹고 살다가 발견했어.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이 피스타치오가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그리고 날씨가 진짜 좋은. 눈부시지만 좋아요. 이제 다음 주에 나가야 된다니. 아니 나 집이 없어. 사실 이거 보고 있는데 살 빼야 되는데. 아. 음. 이것 봐. 안녕하세요.
설마 유튜브입니까?
몰라, 그냥 동영상 찍어. 내 얼굴도 지금.
그제 아침에 있었지롱. 그제 아침에.
어?
음. 여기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음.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그렇게 강하지 세진 않는 것 같아. 음. 음.
너무 예쁘다.
가자. 뭘 자꾸 찍는?
What are you doing? I'm walking to the beach and I'm gonna take a vlog for she uploads YouTube. <laughs> It's my imagine. <gasps> Wow. I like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개 예쁘다.
먹어볼게요. 어때? 새우 완전 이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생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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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은 바다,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좋은 식사라서 괜찮네요. 음, 음, 새우 맛있다. 새우 겁나 통통해. 근데? 야, 야, 봐봐.
아니, 다 묻었어. 봤어.
우와, 추잡스러워.
아닐 수 없어.
어, 이러고 못 올리겠다.
그죠?
<laughs> 해줄 없어. 어머, 어머. 맛있다. 보실래요? 하나 먹을 건데요? 보실래요? 아, 대박, 대박. 와, 너무 예쁘다. 한국 못 가겠어. 한국에 없어, 이런 거.
응. 뭐 하는 거야?
Bye.
야, 빨리 빨리. 무서워.
안녕.
안녕. 어머머머머, 야, 야, 야. 미안, 먹을 게 아니다.